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 지내는 동안에 주님을 기억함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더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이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분주하여 주님을 떠난 듯 할 때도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 살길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과 동행하길 원하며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 주님 때문에 힘을 얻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편이 되시니 오늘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은 흔들리고 우리의 감정은 새로워질 수 있지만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기쁨이 오늘 하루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구 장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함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일까요? 우리가 참 사랑하며 자주 부르는 찬송 중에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감히 우리가 그것을 어, 이루기는 쉽지 않지만 소원으로 가지게 되는 그런 감동이 있었던 찬송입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우리가 이런 소원이 있는데 오늘 이 구절 하나님께서 직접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기록되었으니 우리 눈이 멈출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묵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기뻐하실까요? 우리 소원도 하나님 기쁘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이 구절은요, 앞뒤에는 굉장히 슬픈 내용, 어, 심판과 책망과 그리고 저주의 말씀이 있는데 그 사이에 살짝 들어간 구절입니다. 앞에는 어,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십이 절에 말하고요. 이십오 절에는 어, 어떤 날이 이를 텐데 모두 벌할 것이다. 그 가운데 이십삼 절 사 절에 나는 이, 그 가운데서도 이 일을 기뻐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예언자는, 예레미야는 굉장히 슬픈 가운데 있습니다. 슬프다 못해 병이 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더라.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경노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떠난 백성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고 벌을 주실 거를 이 예언자에게 알게 하셨고 예언하게 하셨고 사람들에게 이것을 들리게 하시는 그거를 보면서 슬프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듣지 않아요. 마치 그 불이 앞에 있고 나는 기름을 실은 차를 몰고 가고 있고 앞으로 불구덩으로 뛰어드는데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버는지, 어떤 사람은 더 나은지, 내가 얼마나 힘들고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관심만 있지, 지금 앞에 있는 불과 내가 지고 있는 기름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예언자는 슬퍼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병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러한 모습, 망해가는 백성에게 예언을 하는데 듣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언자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슬퍼하십니다. 십 절이, 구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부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울부짖는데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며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하나님도 이 백성 때문에 슬픈 거예요. 그래서 급기야는 오늘 구 장 후반부에 보면 곡하는 사람을 불러라. 이 초상이 나고 어, 그 장례를 치를 때 옛날에 곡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유가족이 뭐 며칠 동안 계속해서 곡할 수 없으니 예, 슬픔, 마음을 위로하기도 하고 슬픔을 표현하기도 해서 와서 곡을 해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을 불러라. 그래서 그 사람이 곡하는 걸 보고 마음이 흔들리게, 그 사람이 장송곡을 넘, 그, 그 제대로 해서 눈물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통곡해서 망한 줄을 알게.
예언자도 마음이 병들 정도고 하나님도 슬픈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무엇 하고 있냐면 이 오늘 읽은 이십삼 절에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와중에 자랑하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는 지혜, 지혜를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자랑하며 살더라고요. 자랑거리가 있어야 살더라고요. 그리고 말은 안 해도 속에 내가 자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살더라고요. 뭐, 어, 가족을 자랑하기도 하고, 자녀를 자랑하기도 하고, 이뤄놓은 걸 자랑하기도 하고, 그것도 안 되면 나는 그런 건 못하지만 내가 인품이 어떻다, 내 생각은 어떻다, 나는 그 정도 잘못은 안 한다, 잘못을 해도 나는 뭐 어떻게 한다, 자랑하면서 살더라고요. 그 중에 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공부를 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해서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하고 사는 거예요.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옛날에 전쟁터에 가서 용맹하게 싸우는 건 자랑거리였어요. 지금은 성공한 사람들, 뭔가 이룬 사람들, 할 수 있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자랑해요. 참 힘들어요. 이분들이 자기가 성공한 경험이 있고 이룬 경험이 있고 목표가 있으면 다르게 들리질 않아요. 그 다음에 부자는 부한 거를 자랑한다고 그래요. 내가 가진 것, 어떻게 모았는지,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즐거운지 자랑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이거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라 전체는, 지금 사람들 전체는 예, 불구덩이에 지고 가면서, 기름을 지고 가면서 하나님이 자랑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래, 자랑하며 사는데 자랑을 바꾸라고 말씀하세요. 자랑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면 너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아멘. 네가 이루어놓은 용맹함을 자랑하지 말고, 아멘. 가진 것 쓰는 것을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슬픈 마음으로 예언을 하고, 이것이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울부짖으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랑하려면 하나님을 자랑하라. 이십사 절입니다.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자랑하는 것. 하나님은 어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걸 자랑하는 것. 성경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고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걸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내가 믿으니 어떻게 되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입과 생각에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자랑할 때, 우리가 성경의 하나님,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 것을 자랑할 때, 그때야 우리는 내가 안다고, 내가 가졌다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자랑하는 것을 넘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자랑하는 걸 기뻐한다고. 우리 입은 오늘 하나님은 얼마나 자랑하며 사십니까? 내 말과 생각에 하나님 얼마나 계십니까? 이어지는 말씀, 나 요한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내가 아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정의와 공의를 이루시는 분이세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나도 하나님의처럼 사랑하며 살고 하나님처럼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애쓰며 살 수 있다는 걸 자랑, 아, 깨달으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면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사랑하게 하시고 정의와 공의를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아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요 정의와 공의를 이루시는 분인 것을 깨닫는 사람을 기뻐하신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소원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 하나님 자랑하며 사는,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믿는 것을, 성경의 하나님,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그런 한날이 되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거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선언하셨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자랑하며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마칩니다. 하나님, 우리 입과 생각에 하나님 자랑으로 채우게 하여 주셔서 내 지식과 내가 이뤄놓은 것과 내 가진 것에 허탄한 자랑에서 넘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니 우리 가운데 사랑을 이루실 것과, 우리가 하나님 믿고 따르면 공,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사는 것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예레미야 십 장과 십일 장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